자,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모니터 좀 올려주세요. 네. 자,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풍화출로도 못 찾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빗물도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다 살리라 오늘 내일도. 자, 고맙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풍화출로도 못 찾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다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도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다 살리라 오늘 내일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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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대성, 대전의 아들 김대성입니다. 고맙습니다. 노래 괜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 뒤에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십니까? 네. 자, 저는 어, 지금 일 집 타이틀곡 멋진 남자를 발매를 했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 집 타이틀곡 신바람 대전이라는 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 뭐라고요? 김대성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다음 곡 불러드릴 곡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 한 잔. 좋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촌덕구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투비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스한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고맙습니다. 자, 우리 뒤에 계시는 분들 막걸리 많이 드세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고맙습니다. 네,
앵콜이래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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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앵콜 안 불어도 벌써 뭐 세 곡 준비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약이 세 곡이어야 돈이 나갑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곡부터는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 네. 어떻게 괜찮으시죠? 뭐 다 박수 쳐줄 수 있으시죠? 저 뒤에 분들 박수 칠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신나는 곡으로 이 집 타이틀곡 신바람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노래 좀 더 크게 틀어주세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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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바람 바람 가겠습니다. 바람 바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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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람 대전, 대전이 좋아, 대전이 좋아. 으쌰으쌰 오가는 사람들 가슴마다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곳, 꿈들이 피어나는 희망찬 도시, 여기는 신바람 대전. 시원한 녹색 바람 가슴을 적시니 대전 천물결 따라 벌나비 춤을 추고 봉산 식장산 푸른 숲길 따라 같이 울음소리 그리움 부르네. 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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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람 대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신나게 한번 춤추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 바람 바람 가겠습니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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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람 대전 대전이 좋아 대전이 좋아. 으쌰으쌰 오가는 사람들은 신나나 해랑과 행복이 넘치는 곳 사계절 아름다운 활기찬 도시 여기는 신바람 대전. 으쌰으쌰 시원한 거센 바람 가슴을 열심히 유동천 물결 따라 철새들 날아들고 봉인산 칠장산 돌숲길 따라 생각지 울음소리 그리움 부르네. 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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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람 대전. 좋습니다. 형무산 호남산 기적을 울리며 철길을 달려가는 거기는 대전 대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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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바람 대전 신바람 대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예, 예, 예. 앵콜이요? 자, 여러분들도 앵콜인가요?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예. 아, 좋습니다. 예, 해도 안 넘어갔어요? 해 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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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뭐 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앵콜 하니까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동전 인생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좋다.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걸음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팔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자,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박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한다 함성 한번 들려볼까요, 우리? 자, 여러분 함성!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뒤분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같이 불러요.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좋습니다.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자, 눈물방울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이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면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이 지금부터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전의 트로트 가수 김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성님, 가시기 너무 아쉬우니까 여기 추천 좀 한 번만 해주고 가요.
네, 그러겠습니다.
네, 멋쟁이 가수를 좀 붙들어 놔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토스터기 두 점.
아, 두 장이요?
네, 믹스, 미니 믹서기 두 점. 네 장 합의 네 장. 두 점부터 먼저 뽑아주시고, 크게.
자, 백이십, 백, 아, 이, 어우, 떨렸어, 떨렸어. 자, 이백육십구 번.
세 번만 불러, 세 번씩.
자, 이백육십구 번. 이백육십구 번. 어, 저기 드셨어요. 중간에. 예, 우리 어머님.
어, 저울에 좌로 세 번, 우로 세 번, 앞으로도 뒤로도.
하나 더요. 저.
예. 팍팍 저울에. 아까 아버님이 뭐라고 했는데 밑, 밑구멍을 저울하나 뭐라고 아까 하셨.
적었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예, 오시고 계시고요.
네.
야, 구백팔십오 번.
구백팔십오 번 미니 믹서기 두 번.
자, 구백팔십오 번. 아, 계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토스터기. 예. 그 다음에 미니 믹서기 두 개. 네, 네.
두 개 더.
밑에서 아래 밑에서.
자,
미니 믹서기 두 개. 누가 소리 지르는지 모르.
자, 팔백사십삼 번. 팔백사십삼 번.
자, 자기 넘버 보세요, 넘버.
자, 없으신가요? 아, 그 앞에 계시네요.
나와.
축하드립니다.
와, 그래.
팔백사십삼 번요.
저쪽으로 가시고.
하나 더 뽑을까요?
그 다음에 인덕션 어, 삼 중 세트 안 냄비 어, 하고. 음.
네.
믹서기 하나 더.
구백이십오 번. 구백이십오 번.
그 다음에 냄비! 냄비.
구백이십오 번.
음.
어, 안 계신가 봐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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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아, 이쪽 계시네요.
빨리.
구백이십오 번.
그 다음 냄비 여섯 개.
네, 냄비.
냄비 여섯 개.
냄비 여섯 개 한 박스?
네. 여섯 개 뽑아주세요. 냄비 여섯 개.
네.
냄비 여섯 개.
칠백이십육 번. 자, 칠백이십육 번. 안 계시나요? 칠백이십육 번. 아, 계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섞으래요. 섞어. 섞어지게.
많이 섞었습니다.
오백이 번. 자, 오백이 번. 아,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여섯 개 뽑아주세요.
자, 오십팔 번.
아니 옆으로 해야지 왜 이렇게?
네, 오십팔 번.
아니 나온다면서 아니.
오백사십이 번. 오백사십이 번. 네.
두 장만 더 뽑으세요.
칠백오십구 번.
칠백오십구 번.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
수고하셨습니다. 네, 김
네, 감사합니다. 트로트 가수 김대성이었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잠깐.